자,
<laughs>
하나.
희연아!
내가 따르는, 그죠?
내가 원칙.
내가 따르는 주요한 원칙 중에 하나.
네.
어떨 때?
When I draw outside.
미안해. 잘못 잘랐어. 여기서 가지 말고.
아, 왜 안 돼요?
여기서 잘라려고. 내가 밖에서 그림을 그릴 때 따르는 규칙이죠.
저 앞에 I에 되는 꺽쇠는요? 아니, 괄호.
그래서 다 다르지.
이거?
내가 밖에서 그림을 그릴 때 따르는 규칙 중에 하나는, 이렇게, 그지? 요거죠, 요거. 주격보 꾸며주고, 고르는 거다. 대상을 고르는 거죠. 무슨 대상? 고르지 않는 거다. 너무 어렵거나 너무 이상한 거. 그지? 그런 걸 고르지 않는 거다. 나는 자, 어이구, 방송 사고야.
왜요?
어디 갔어? 포인트가 안 보여. 아, 진짜.
서윤서, 서윤서. 내 이름
자, 뭐뭐 하려고 노력한다지. 쭉 여기까지다.
어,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노력하죠. 뭐로부터? 이런 애들로부터.
어,
그지?
어,
집이나 헛간,
선.
이상한 각도를 갖고 있는 지붕의 이상한 각도, 처마? 기와? 앵글이 이상한 각도인가? 지붕의 각도가
이상한이 아니고,
평범하지 않은, 그게 그거지.
음. 뭐요?
지붕의 각도가 평범하지 않은 집이나 헛간을 멀리 하려고 하고, 또 어떤 물체? 이런 거죠. 보이는 거야. 정확해 보이지 않는 거.
사이즈가, 반지가.
크기에서 perspective가 원근감이에요. Perspective가. 아까 말했던 거리감. Perspective가 이제 뭐 투시도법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약간 멀리 갈수록 이렇게 작게 그리는 거 있지. 그런 것들 다 perspective라고 하거든. 그리고 우리가 건물 건설 지을 때 처음에 이렇게 건물 조망도라고 그리는 걸 perspective라고 해요. 그 주변의 환경하고 이렇게 원근감 있게 그리는 것들. 그리고 디자인이 정확하지 않아 보이는 물체들은 피하려고 노력한다. 그래서 만약에 그 대상이 아주 혼란스러운 애라면, 당신이 그걸 쳐다볼 때 애라면 그것은 더 혼란스럽게 할 거다는 거죠. 그죠? 당신이 시도하는 그것을 그리기로 시도한다면, 그죠? 나는 알고 있어요. 아주 이쁜 외양간 하나를 알고 있지. 거기서 그 코너들이 어떻게 있어? At right angle이 직각으로 있지 않다라는 거죠.
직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30도 꺾어져 있고, 75도 꺾어져 있고 이런 거예요. 내가 그것을 아무리 많이 그렸을지라도, 그죠? No matter how, 오케이? 아무리 많이 그렸을지라도 그 거리감은 똑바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네.
내가 여기 이제 가정법 과거죠. 여기까지 가정법 과거예요. 내가 그려야만 했다면 좋겠고, 그죠? 그려야 하고 전시해야 했다면, 전시했다면? 전시했다면으로 하자. put 과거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게 동사 to. 그것을 전시에다가 쑤셔 넣었다는 얘기죠. 전시를 했다면, one, 동사, 정확한 그림. 이 외양간이 정확한 그림을 그려야 했고 그것을 전시했다면 내가 확신하건대, 그죠? 이거 이제 동격이 되겠죠. 나는 얻었을 거지. 다양한 종류의 비평.
아유.
내 그지 같은 시야, 시각 이런 거죠. 원근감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나는 하지 않았을 거다. 거기에 있지 않았을 거다 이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 그죠? 말해줘요. 누구한테? 나를 비평한 사람들에게. 뭐뭐라고. 그죠? 그 헛간이 실제로 그렇게 젖었다고. 내 원근감이 이상한 게 아니라 실제로 그따구로 생겼다고. 라고 설명하려고 거기 있지는 않았을 거다.
그 two는 어디다 친 거예요?
끝에서 같이.
까지요?
네. 나는 그래서 이상한 애들, 나에게 똑바로 보이지 않는 애들, 나에게 똑바로 보이지 않는 애들을 피하려고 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왜 쇼에서 안 끊겨요?
어디서?
소리리나 쇼.
이런 쇼에서 끊겼는데?
어? 아니, 좀 위에 있는
아, 저 2, E2.
네네네, 그거.
E2의 반에서 끊겼는데?
왜요?
이게 V1, V2라니까?
아, put 과거가 저거구나.
Put, put이잖아, 그게.
아, 뭐 여기를 안 자르고 여기서 잘라도 되긴 해요. 상관없어요. 그림을 그리고 전시에 넣어야 했었다면 이렇게 봐도 되고, 그려야만 했고 넣었다면 이렇게도 똑같은 상황 상관없어요.
음.
풋이 똑같이 생겼어요. Stay away from 이라는 것도 있죠. 그죠? 피하려고 하다, 멀리 떨어지다 라는 것도 있고요. Perspective라는 단어가 다양하게 쓰이니까.
Stay away from.
그 다음에 at right angle, 직각으로. 그래서 우리가 직각 수학적으로 표시할 때 R이라고 써요.
R. 큰 거.
R. No matter how가 뭐뭐 하더라도 이잖아. 그지? No matter how, 그죠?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에 be to도 있는 거죠. 가정법 과거도 있고 be to도 있는 거예요.
음.
그죠?
아.
두 개 다 있는 거죠. Criticism은 for하고 붙어 다니는 거죠. About이 아니라. 그죠? 뭐뭐에 대한 비평. Critics는 사람이에요. 그죠? 예? Critics. 비평가들이죠. 자, 이건 구죠, 구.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인지하기에 너무 큰 물건들과, 그지? 맞닥뜨려 지는 거예요. 맞닥뜨리는 게 아니라 맞닥뜨려 진다면 과거분사구죠. 부사예요, 부사. 그죠? 여기에 굳이 생략됐다면 뭐 it is가 되겠지. It is. We face니까, 그죠? by us니까, 그죠? 여기 it is 이런 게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지하기에 너무 큰 그런 것들과 맞닥뜨려진다면 우리는 이해한다. 그것들을 뭐 함으로써, 뭐 하는 게 밑에 있죠, 그죠? 추가함으로써 뭐를, 지식을 어디다가 경험에 추가함으로써, 대입함으로써, 빗댐으로써 이렇게 해석돼요. 자, 첫 번째 등장. 반짝이는 별의 어디서? 어두워지고 있는 dark even이 아니죠. Darkening이니까 어두워지고 있는 저녁 하늘에 반짝이는 별의 첫 번째 등장은 데리고 갈 수 있다 이거죠. 당신을 어디로? 우주로 데려갈 수 있다는 거죠. 뭐뭐 한다면 쭉 여기까지. 그죠?
네.
그래서 당신이 합치는 거예요. 이게 목적어죠. 당신이 보는 것과, 그죠? 뭐를 합쳐? 두 가지 factor, 두 가지 팩터, 두 가지 사실, 두 가지 사실. 첫 번째 사실이 여기, 두 번째 사실이 여기.
오케이? 이게 동격 1, 동격 2. 네? 무슨 사실? 그 별은 단지 하나일 뿐이다. 뭐 중에 가장 가까운 뭐의 은하계의 200 billion이면 20억 개? 그죠? 20억 개. Billion이 10억이니까 2천억 개.
음.
2천억 개. 2천억 개의 별들 중에 가장 가까운 것들 중에 단지 하나일 뿐이다라는 사실과 그것이 빛은 출발하기 시작했다. 그죠? 언제?
12년, 아니, 10년.
수십 년 전에. 수십 년 전에 출발했다 이거지. 실제로 우리가 보는 별은 없어졌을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별의 빛이 여기까지 오려면 엄청난 빛이 나와야 되는데 대부분은 폭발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별이 폭발할 때 나오는 빛이 여기까지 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별은 없는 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정리하고 있어.
이야. 우리도 보이나? 다른 데도?
우리는 안 보이죠. 우리는 발광을 하진 않잖아. 반사를 하는데 반사를 하는 거는 보면 냄새, 가솔린 냄새.
나 가려서
무슨 가솔린? 기어 들어가는 가솔린이죠. 탱크로 주유소에 있는 동안에.
차, 네,
그죠?
네.
Fueling stop. 그러니까 기름을 넣고 있는 동안에 차 기름통으로 기어 들어가고 있는 가솔린의 냄새. 요거 뒤에서 닫을까? 어차피 가솔린 꾸며주는 애니까. 가솔린의 냄새가 뭘 해준다고? 여기가 쭉 와서 여기서 동사죠. 해준다는 거야. 당신의 상상이, 아이고, 상상이 퍼지도록. 그죠? 어디로? 더 큰 글로벌 네트워크, 에너지 trade와 politics. 에너지 무역과 정책의 더 거대한 세계적인 네트워크로 퍼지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어떨 때? 이럴 때. 합쳐지는 거죠. 뭐와? 사실과. 무슨 사실? 예, 이런 사실. 그죠? 매일 거의 10 billion이
10억이라면서요.
그지? 10억 갤런. 원유의 10억 갤런이 정제되고 이용되는 미국에서 그렇다는 사실과 합쳐진다면 그랬을 때.
경제되게 쓰여져
요거를 동격이라고 해서 우리가 부사로도 보고요. 요 that 있잖아, 요 that. 접속사 that을 관계 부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 관계 부사.
어디요?
요 that을. 선생님이 동격이라고 할 때는 내가 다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저거를 관계 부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어차피 앞에 있는 걸 설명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죠? 문장 성분을 하지는 않죠. 접속사니까. 상관없어요. 오케이?
칠성사도 엄청 생겼어.
할 만한 게 요런 것들 주의하라고 하죠. Darkening 이런 거.
아, 잘.
어두워지고 있는. 그죠? Dark하고 darkening. 의미가 좀 있어요. Take out into 어디 어디로 데려가다.
에이.
Take out은 다 아니까. 그 다음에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위에 거 밑에 거?
위에 거겠죠, 당연히. Allow to
완전.
spread award into 이런 거.
서율 어때요? 서율?
친척이.